네, 이번에 풀어 문제는 2026학년도 9월 모평 확통 26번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문제 같이 풀어볼게요. 자, 이번 문제는 평균이 M이고요. 표준편차가 2루트인 정규분포를 따르는 모집단에서 크기가 128인 표본을 이미 추출하여 얻은 표본 평균의 값이 x바예요. 이를 이용해 구한 모평균 M에 대한 신뢰도 95% 신뢰구간이 x바 마이너스 C 그리고 모평균 x바 더하기 플러스 C일 때 C의 값을 구하라 문제입니다. 자, 우리 뭐예요? 표준 편차와 표본의 크기가 주어졌을 때 결국 신뢰 구간을 구하라 문제입니다. 우리 95% 신뢰 구간은 여기 신뢰 상수가 얼마? 1.96까지 나왔으니까 선생님하고 같이 한번 구해보면 신뢰 구간은 x바 마이너스 1.96에 루트 n, 지금 n이 얼마냐면 128, 그리고 여기 시그마 표준 편차 2루트 2가 되는 겁니다. 그것의 가운데 모평균 그리고 x바 더하기 얼마? 1.96에 루트 n분의 시그마가 될 거다. 자, 여기서 당연히 c의 값은 누굴 물어보는 거예요? 그렇죠. 요 값이 결국엔 뭐가 되겠다? C가 된다라고 나와 있는 겁니다. 됐죠? 뭡니까? 그냥 c 계산하면 끝나겠죠. 따라서 요거 1.96 하고요. 루트 128. 알겠지만 얘가 2의 7제곱이에요. 2의 6제곱 곱하기 2가 되겠죠. 2의 6제곱은 루트 씌우면 2의 세제곱 8이 될 거고요. 요거 루트 2 그리고 2 루트 2가 될 겁니다. 따라서 요거 약분하면은 요거 약분하면 4분의 1. 따라서 우리는 1.96을 4로 나누라는 문제가 되는 겁니다. 따라서 4 나누면 끝나겠죠? 4, 4, 16이겠고요. 당연히 여기가 36, 그리고 4, 9, 36. 됐죠? 그래서 얼마? 0.49가 될 거다. 따라서 요거는 얼마? 0.49. 됐죠? 그래서 만족하는 C값은 얼마다? 0.49. 이렇게 답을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